과학기술대학 학, 그, 네, 학생회장 입후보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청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보자 출마 소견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과학기술대학 학우 여러분. 제삼십일 대 과학기술대학 학생회장에 입후보한 환경시스템공학과 일 학번 신원식입니다. 십오 년도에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 입학 후 평범한 과학기술대학 학생으로서 지금까지 학교를 다니며 아직 과학기술대학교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또한 항상 바쁘게 사는 과기대 학생들에게 조그마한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몸소 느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더 크고 강하게 외치겠습니다. 현재 과학기술대학은 많은 학생들의 건의에도 불구하고 노후된 시설 정비와 장비 교체의 어려움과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에 더 큰 목소리로 과기대 학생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권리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학용 계산기 공동구매, 실험, 실험복 중고매입 및 대여 사업을 추진하여 과기대 학우분, 학우분들에게 실질적인 편의를 제공하며 항상 잦은 시험과 과제에 지쳐있는 과기대 학생들을 위한 소소한 이벤트로 학교생활에 활기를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학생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각종 문제들에 대해 여러 학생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조치로 학생 복지에 힘쓰겠습니다. 활기차고 행복한 과학기술대학을 위해 작은 것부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Forte는 강하게라는 뜻입니다. 작은 울림이라도 Forte로 연주하면 강하고 단단한 소리가 됩니다. Forte로 연주한 선율만큼 올곧고 단단한 소리를 내는 과학기술대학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언론사 질의 시간입니다. 언론사 질의에는 KDBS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우선 언론사 질의는 기존과 동일하게 질문 수와 답변의 수는 제, 제한을 두지 않겠습니다. 다만 너무 반복되는 질문에 대한 대해서만 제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언론사 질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시작해 주세요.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세종방송국 KDBS 기자 진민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학기술대학 학생회장 입후보자에 대한 언론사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약인 실험 실습비 가이드라인 개선에 대한 모니터링 및 실험 환경 개선 요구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실험 실습비 사용 내역의 가이드라인 개선에 대한 모니터링을 뭐 진행한다고 적어놨는데, 현재 실험 실습비 사용 내역은 일반 학우들에게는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과기대 학생회장이 직접 행정실에 찾아가서 확인을 받아야 되는 게 현 상태인데, 예, 따라서 분기당 직접, 직접 모니터링한 결과를 과학기술대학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에, 예, 페이스북 과학기술대학 페이스북 페이지에 공지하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 또한 그 학교 측에서 직접 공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뢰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직접 확인하더라도 실험 실습비 사용 내역이 열두 가지 항목으로 구성되어 구체적인 사용 내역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학교 측에 지속적으로 직접 공지 요구와 세부 내용 공개를 지속적으로 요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실험 실습비 개선안을 중심으로 등록금 사용 내역을 철저히 모니터링한다고 하셨는데요. 저희가 K, 이에 대해 KDBS 측에서 과기대 페이스북을 찾아보니 현재도 모니터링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또 다시 공약으로 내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 다시 공약으로 내, 다시 공약으로 낸 이유는 이는 철저하게 지켜져야 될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예, 과거에 과기대에 안 좋은 예, 일들이 있었고, 이에 대해서 저는 어, 과기대 학생회장으로서 이는 놓치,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럼 지금 모니터링 진행 과정에는 대해서는 불만족하신 건가요?
예, 불만족하기보다는 예, 좀 더 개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험 실습비 내용이 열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예를 들자, 예를 들자면 실험 도구를 샀다, 몇만 원 이런, 이런 식으로만, 어, 이런 식으로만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에 좀 더 뭐 얼마를 투자해서 현미경을 샀다, 파이펫을 샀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요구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저, 직접 과기대 페이스, 페이스북을 봤더니 이제 연락을 드려봤어요. 그런데 이제 그쪽에서는 구체적으로 할 수 없다라는 게 과, 과기대에서 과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일일이 사용 내역을 나열, 나열하는 거는 좀 힘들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고요. 이게 학교 정책에 관련된 문제라 어렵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한테도. 뭐 하지만 저는 이제 뭐 좀 더 강경적으로 일 인 시위나 뭐 대자보, 현수막 등 이러한 대응으로 공개를 지속적으로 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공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인 공학용 계산기 공동구매, 실험복 중고 매입 및 대여 사업 실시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공학용 계산기와 실험복 대여 사업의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공학용 계산기 공동구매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공, 개, 공학용 계산기 공동구매는 이제 매 학기 초 공학용 계산기 수요를 과별로 조생하여 공동구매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공동구매 장소는 학관 지하에서 예, 할 예정입니다. 어, 다음으로 중고 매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더 이상 이제 물품이 필요하지 않, 않은 사람들, 예, 졸업을 앞둔 사람들이나 더 이상 실험 과목을 듣지 않는 사람들의 물품을 싸게 구입하여 예, 대여해주는 형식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예, 학기 초에 구입 공고를 하여 일정 기간 동안 중고 매입을 진행할 예정이고, 예, 하자 찢어지거나 찢어진 실험복이나 이런 하자가 있는 물품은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또한 물품을 매입할 때 어, 처음에 시범적으로 한정 수량 삼십 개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 시에는 이제 부스를 운영할 예정인데 이에 대해서는 어, 차후 공지할 예정입니다.
어, 그러면은 중고 매입, 중고 매입 및 대여 사업을 실시한다고 하셨는데 어느 곳에서 실시를 하실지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곳이라는 게 어디서 사고 판, 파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건가요?
네, 대여 실시, 대여 사업을 어디서 실시하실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현재 지금 구상 중인 계획은 예, 과기대 건물 앞에서 과기대 학생들의 예, 자주 지나다니는 과-, 제일 과기대 건물 앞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야외에서 진행을 한다는 건가요?
네, 야외에서 이제 모집, 미리 모집 공고를 하고, 예, 이제 그렇다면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제일 과기대 앞에서 조그만한 부스를 운영해서 저희 학생회가 직접, 어, 수령할 수, 예, 직접 수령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럼 따로 과방이나 빈 강의실 대여에 대한 전혀 그런 논의는 없는 거네요.
네, 지금 현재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럼 야외에서 부스를 열어서 진행을 한다고 하셨는데 어, 참여율 또한 높아야 되는 대, 대여 사업, 대여 사업은 참여율 또한 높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한 홍보 방안이 있으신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참여율에 대한 것부터 말씀드리자면 참여율이 저는 굳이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일단 필요, 예, 실험복이나 공학용 계산기가 필요한 지- 아니, 과기대 학우분들에게 그것을 제공하는 게 어, 가장 우선적이라고 생각하고, 다음 질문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홍보율에 대해서. 네.
네, 홍보에 대해서는 예, 굳이 어, 크게 홍보를 하지 않아도 이제 학 이제 제일 과기대나 제이 과기대, 가속기 등의 이제 포스터나 대자보를 통해 예, 홍보를 하면 이에 대한 방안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과기대에서 대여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KDBS 측에서 현 학생회장께 주로 몇 건 정도 이용하냐고 물었더니 생각외로 되게 일주일에 열 건이나 열다섯 건밖에 진행이 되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홍보에 대해서 딱히 생각이 없다라는 거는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지금 현재 과기대 학생의 경우는 이제 대자보나 그런 걸 전혀 배치하지 않고 예, 페이스북에만 잠깐 공고하는 등 되게 소극적인 이제 홍보 방법을 펼쳤는데요. 저는 이에 비해서 이제 학교 게시, 과기대 게시판에 대자보를 붙이는 것만으로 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실험복 및 공학용 계산기 중고 매입을 통한 대여 사업을 실시하겠다고 하셨는데 중고 매입과 관련돼서 만약 품질 문제가 발생한다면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이, 해결 방안을 모색한 것인가요?
네, 아까 말씀드렸는데 하자가 있는 물품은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뭐 찢어지거나 손상된 실험복, 예, 버튼이 눌리지 않는 계산기 이런 거는 전혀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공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인 제일 과학기술관 흡연구역 전면 조사를 통한 의견 수렴 및 개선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과학기술관 흡연구역 전, 전면 조사를 어떻게 진행하실 예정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에 대한 조사는 이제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모두 진행하여 학생들의 의견을 모두 수렴한 후 총무팀에 지속적으로 개선을 요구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결과를 학교 총무팀, 시설팀과 협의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두 팀과 지금 현재 협의가 된 것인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흡연구역 같은 경우에도 총무팀과 시설팀이 개입하여 예, 흡연구역이 지정되었, 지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제가 이 문제를 끌고 나온 이유는 이제 그 흡연구역이 잘 지켜지지 않고 이에 따라 이제 학생들의 갈등이 발생하면서 예, 조금 더 조금 더 조사가 필요하고 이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들고 나온 겁니다.
어, 약간 제 질문에 대해서 어긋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총무팀과 시설팀과 협의가 된 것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총무팀과 시설팀과 모두 합의가 된 예, 사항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네 번째 공약인 과학기술대학 학우들을 위한 이벤트, 이스포츠 대회, 잔디 모임 지원 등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공약에 대해서 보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먼저 이 공약을 내건 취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과학기술대학의 경우 예, 과별로 시험 기간이 다르고 예, 잦은 시험과 과제, 어, 또 이제 대동제와 같은 큰 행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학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 따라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즐길 수- 가볍게 즐길 수 있고 지나가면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형식의 이벤트를 추진, 예, 추진하기 위해 어, 이러한 공약을 구상을 했고요. 예, 퀴즈 부스 운영, 다트, 막 펀치기계, 뭐 이제 소량의 상품이 걸려 있는 이런 가- 지나가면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형식의 이벤트도 생각 중에 있고, 뭐 지금 실시하고 있는 야식, 야식 행사나 이스포츠 대회 예, 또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 이제 각 과와 연계하여 과기대에 있는 열한 개 과, 과와 연계하여 예, 회의 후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예, 잔디 모임, 예, 잔디 모임 같은 것도 설문조사를 통하여 수요를 파악하고 예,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재 과기대 축제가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이 이벤트를 계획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만약 계획 있으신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예, 과학기술대학교는 이런 과기대 축제라 하더라도 시험 기간이 겹치게 되면 이제 같이 참여를 못하는 학생들이 생기게 되는데, 저는 이런 친구들까지 어, 같이 소소하게나 즐기면서 행복하게 예, 학교 생활을 하기 바라기 때문에 어, 이러한 예, 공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시험 기간 때문에 참여를 못한다라는 의견을 들으셨는데 지금 현재 과기대 축제에 대해서 그러면 시험 기간 때문에 학우들이 어, 학우들이 그러면 즐기지 못하고 있다는 건가요?
예, 이제 이 이제 과기대 축제 같은 경우도 이제 모든 과의 시험 기간을 고려해서 예, 계획된 축제이지만 이제 뭐 갑작스럽게 퀴즈가 생긴다든지 어, 이번 주에 과제양이 압도적으로 많다든지 이러한 경우가 충분히 생겨 예, 같이 참여하지 못하는 학우가 분명히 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런 이벤트, e스포츠 대회나 잔디 모임 지원 등의, 등의 이벤트는 학우들의 참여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행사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서 구체적인 홍보 방법을 계획하신 게 있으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먼저 잔디 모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아까 뭐 공학용 계산기 뭐 비슷하게 예, 대자보를 붙여서 홍보를 할 생각이고요. 예, 추가적으로 조그마한 포스터 같은 거를 제작해서 학생들에게 나눠줘서 예, 이러한 이러한 이벤트가 진행이 되니까 참여 부탁 바란다 이런 식으로 예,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다섯 번째 공약인 세종여고 농심관 치안 강화 및 농심관 옆 계단 보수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왜 과기대와 총학생회 연계 공약이라고 적혀 있는데 왜 과기대와 연계해서 이 공약을 진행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농심관 뒤쪽의 경우 이제 대부분의 학, 뭐 과기대 학생분들이 자취를 하게 되면 농심관 뒤쪽에서 자취를 하게 됩니다. 예, 이는 과기대 학생들의 안전과도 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해서 총학생회와 같이 공약을 들고 나오게 됐습니다.
그럼 어떤 기준으로 과기대 학우들이 대부분이라고 판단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후보자님께서 과학기술대학 학우의 경우 농심관 뒤쪽에 사는 학우들이 대부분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어떤 기준으로 과기대 학우들이 대부분이라고 판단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따로 조사를 진행한 방향이나 그런 것이 있는지.
네, 따로 조사를 진행하지 않았지만 예, 래미안 B동의 경우에도 한 층이 전부 재계 학생들이 사용하고 있고 예, 저의 동기나 예, 선후배 분들도 전부 예, 농심 뒤쪽에서 예, 대부분의 학우분들이 농심 뒤쪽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에 대한 아, 이에 대한 <laughs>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선거 결과에 따라서 이 공약을 연계해서 진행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단과대 차원에서 그런 상황에 대비한 대처 방법이 마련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 부분은 아까 예, 지평 선문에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안전 관력에 안전 관련 공약이 없다고 아예 생각이 없는 거라고 말씀 아, 생각이 없지 않은 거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예, 이에 대해서도 충분히 연계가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답변해주신 후보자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기자님들 후보자, 후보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은 바로 대면 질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까처럼 대면으로 질문을 하실 분은 손을 들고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시면 바로 서면 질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선관위에서 종이를 나눠주시면 질문하실 것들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그 공약 사 번에 포스터나 대자보로 홍보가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네, 포스, 공약 사 번에 대해서 이제 포스터나 대자보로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이유는 이제 과기대 학생들의 경우 예, 이동 경로가 되게 한정되어 있는데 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주요 위치에 포스터를 어, 포스터나 대자보를 설치하여 예, 홍보를 한다면 저는 충분히 이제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 질문입니다. 공학용 계산기 및 실험복 공동구매는 이미 학과 단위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학생회에서 진행하면 어떤 이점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또 다른 학과와 연계가 되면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은데 해결 방안이 있는지 이것도 함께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현재 학과 단위에서 진행되고 있지만 진행되지 않고 있는 곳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물량이 많아지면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건 사실이지만 예, 그래도 조금 더 예, 공학용 계산기의 경우 이제 시험 기간에 주로 필요하게 되는데 예, 실험 기간에 시험 기간에 이제 주로 필요, 필요하게 되는데 예, 그래서 뭐 걸리는 시간이 뭐 한두 달, 한, 한 달, 두 달 이상 걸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바이고, 예, 또한 이제 물량이 많아지면 이제 더욱 더 싸게 구매할 수 있- 있는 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머지 질문들은 사적인 질문들이라 이것으로 서면 질의도 마치도록 하고 과학기술대학 학생회 후보자에 대한 공청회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